영상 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입니다. 구월 십일 영상에서 파마리서치 매수 관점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파마리서치의 강력한 성장세. 둘째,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셋째, 유럽 시장 진출 본격화입니다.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입국한 관광객 수는 지난 십 년간 여러 외부 요인들, 특히 사드 사태, 코로나십구 팬데믹, 그리고 정치적 긴장에 따라 크게 변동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과 정책 변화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해 한시적 무비자 입국이 허용됩니다. 특히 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중국 국경절과 연말 성수기를 앞두고 대규모 유입 기대감이 있습니다. 무비자 정책과 국경절 시즌이 맞물리면서 월간 입국자 수가 육십만에서 칠십만 명 수준까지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이번 연준 회의는 금리 결정, 점도표뿐만 아니라 정치적 역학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 회의 결과와 향후 정책 신호를 시장에서 해석하기가 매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비중을 실기로 결정하고 호가장 흐름에 집중하며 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 주요 여행 플랫폼과 샤오홍슈에서 서울 검색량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샤오홍슈는 중국 Z세대와 엠지세대 여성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소셜미디어입니다. 중국 국경절이 다가올수록 중국 관광객 수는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